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평구 역촌동에 소재해 있는 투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현장에 있는 어, 한 동짜리 열네 세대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전세랑 분양 같이 절찬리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근방에 있는 매물 중에서요, 어, 구조나 그 다음에 편의사항, 그 다음에 위치 가장 어, 적합한 투룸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우선 지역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호선 응암역 삼 번 출구에서요, 삼 분 거리에 되어 있는 소재에 있고요. 어, 주변에는 이제 이마트, 그 다음에 서부경찰서, 이게 십, 어, 올해 유월 달에 준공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학군 같은 경우는요, 어, 역촌초등학교, 은평초등학교, 그 다음에 뭐 기독대학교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같은 경우도 잘 되어 있습니다. 고등학교도 이제 많고요. 음, 그리고 이제 육 호선 라인이 이제 순환선이잖아요. 이렇게 순환선이기 때문에 어, 삼 호선 이용하셔갖고 이제 서울 중심으로 가시려면 불광역에서 환승하셔갖고 이렇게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불광천도 이용할 수 있으시거든요. 도보로 불광천 이용하셔갖고요. 여기도 이제 운동 삼아 산책 같은 거 하시면 되겠고요. 네, 역촌동 투룸입니다. 자, 현관 들어오시면 중문이 이렇게 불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괄수등 되어 있고요. 왼쪽에 신발장, 미러 신발장 이 단짜리 있습니다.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오면 투룸인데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거실이 바로 나옵니다. 거실이 이렇게 몰딩 되어 있는 사각 민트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사이즈는 거실이 좀 넉넉하고 한 사 인용 소파 자리 들어가고요. 이쪽은 티비 다이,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방과 거실 그리고 또 방이 떨어져 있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주방도 일자 주방인데 꽤 크게 나왔습니다. 일자 주방. 그리고 이쪽 중문이 되어 있는 벽면이 있어갖고요. 이쪽에다가는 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코드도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우선 볼게요. 거실. 거실 채광 좋고요. 그 다음에 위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셔갖고 주방이 안 보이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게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있습니다. 여기 뭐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주방 다용도실 옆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린나이 거 보일러 일 등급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스 누출 방벽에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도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드 이쪽에다 김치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여기는 린나이 거 삼 구 가스버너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드, 그 다음에 여기 좋은 게 창문, 주방 옆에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창문이 되어 있어 갖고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싱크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도 좀 넓게 잘 나온 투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 큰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방 사이즈는요, 어, 이렇게 나오고요. 요, 여기는 이렇게 옷장이 따로 서비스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옷장이 미닫이인데 이렇게 미닫이에요. 안방에. 그래갖고 이렇게 옷장이 되어 있습니다. 옷장이 꽤 크거든요. 네. 보시면 옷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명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드 꼽을 수 있는 플러그 자리도 나와 있습니다. 네, 안방인데 꽤 괜찮아요. 투룸인데 이런 거는 좀 아주 좋은, 좋은 현장이죠. 네. 보시고 이제 작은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옆에 작은 방이 있는데 작은 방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고요. 네. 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문 옆에 있는 욕실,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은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구멍이 있고요. 샤워기 있고, 그다음에 수납장도 이렇게 미러로 되어 있어 갖고요. 수건걸이 걸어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역촌동 투룸 분양도 하고 전세도 동시 분양할 수 있는 현장을, 현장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